드디어 양파 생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양파 생채입니다. 사과를 넣어서 산뜻하고 맛있는 양파 생채를 야물딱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양파 생채에 들어갈 재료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파 큰 거 두 개 육백오십 그램, 부추 한 줌 오십 그램, 홍고추 두 개, 사과 한 개 이백오십 그램, 고춧가루 네 스푼 이십육 그램, 설탕 반 스푼 육 그램, 환만식초 세 스푼 이십이 그램, 통깨 한 스푼 오 그램, 매실 액기스 세 스푼 삼십 그램, 멸치액젓 한 스푼 팔 그램, 간마늘 한 스푼 이십일 그램, 진간장 세 스푼 이십이 그램, 함초소금 반 스푼 육 그램 준비했습니다. 오늘 양파 생채의 포인트는 사과입니다. 양파의 매운맛을 사과가 잡아주거든요. 예, 사과가 들어가면 산뜻하니 양파 생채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양파 생채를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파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파는 이 뿌리 쪽을 예, 잘라내야지 엉겨붙지 않습니다. 이 뿌리 쪽요. 양파를 이렇게 다 썰어서요, 찬물에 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담가서 매운맛을 좀 빼야 되거든요. 예, 한 십 분 정도만 담가 놓으면 됩니다. 예, 이거 매운맛이 빠질 동안 사과, 부추, 홍고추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과를 예, 썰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껍질을 안 벗기고, 예, 사과는 껍질을 안 벗기고 썰습니다. 사과가 들어가면은 양파 생채가 산뜻하니 맛있습니다. 예, 사과를 이렇게 얇게 썰어서 채를 또 쳐야 되거든요. 예, 채를 이렇게 썰어야 됩니다. 이렇게. 예, 사과, 아우리 사과 다 썰었습니다. 부추는 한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면 됩니다. 삼 센티미터. 예, 홍고추요. 과도로 이렇게, 예, 자르면 됩니다. 과도. 씨를 빼고요. 양파 생채에 들어갈 양념을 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춧가루, 환만식초, 진간장, 매실액기스, 멸치액젓, 설탕, 함초소금, 간마늘, 예, 통깨만 남기고, 예, 통깨는 이제 마지막에 이제 넣거든요. 예, 통깨만 빼고 배합을 하겠습니다. 이걸 배합을 않고 양파에다가 그냥 넣어서 하면은 양념이 한쪽으로 뭉치거든요. 양념 배합 완성입니다. 양파 매운맛을 다 뺐습니다. 사과 한 개 썬 거요. 양념 다대기 맞는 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부추, 홍고추 썬 거요. 이야, 색깔이 벌써 그냥 좋아지네요. 양파생채. 자, 너무 맛있게 됐네요. 자, 마지막에 통깨 뿌리고요.
드디어 양파 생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최고의 양파생채 완성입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